그거 뭐라고?
연어만 먹을래요.
연어만 먹으면 안 되고요. 밥도 같이 드세요.
이거 많이 사야겠다.
연어 먹어.
<laughs>
연어 먹어.
응?
엄마, 연어 주세요.
어, 밥 한번 먹고 연어 줄게. 수호, 연어가 이렇게 맛있어. 아이고, 잘 먹는다. 이야, 민영이 누나가 연어를 진짜 잘 사줬네, 그치?
나타났다, 나타났다.
뭐가 나타났어?
나타났어?
뭐가 나타났지?
박수, 박수.
아이, 박수. 수호가 기분 좋아. 연어가 맛있어서 기분이 좋은가 보네, 수호가. 연어가 무슨 맛이야, 수호야? 응? 무슨 맛이야, 연어는? 아구, 잘 먹어. 떨어졌어.
연어, 연어.
떨어졌어? 엄마가 다 집었는데? 아, 조금 있네. 요거는 치울게.
엄마 사와.
아이, 아이, 수호 자리에 앉아.
엄마 사와. 엄마 된다.
음.
엄마 된다.
어, 누가 이렇게 소리 질러?
국물 먹어.
음, 국물 먹어. 이렇게 앉아서 먹는 게 엄마가 수호 먹여주기도 훨씬 좋아.
엄마 된다. 엄마 된다. 엄마 된다.
아, 수호가 엄마한테 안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?
음, 안 죽고 싶어.
음, 알겠어.
<laughs> 음.
음.